내가 너 아약, 누가 안약이 틀렸나?
아니, 아니, 주인공아이가 눈이 부어버렸다고. 근데 내가 뭐가 있냐면, 알로에, 나.
아, 대호.
야, 일로 오지 않고 뭐해?
싫어요. 나 그냥 여기서 쉴래요.
싫어요. 나 그냥 여기서 쉴래요.
와, 뭐야? 빨리 오지도 못해?
뭐야, 빨리 와.
여보, 며칠 전부터 명랑하던 진주가 할아버지 집에 간다고 해도 기뻐하지도 않고 왜 저러지?
할아버지 진주 보시고.
글쎄요, 방학한 날 비 맞고 들어오면서 계속 저기 하는 것 같아요.
똑같이 하니까 지금 철.
아,
이 뭐했다 얘가 하는 거는 까마되고. 그대 유치원 있지 않까 그대로.
내 아버지하고
아웃이 인이니까
왜 많이 잡았어요? 예. 야, 진주야. 아빠가 견제 낚시할 고기 남겨둬라, 어?
알겠어요, 아빠.
진주야, 이 할애비가 내 부르고 싶어 주는 걸 너 못 봤지? 아버지 내 부를지도 모르지?
어머, 랩이 뭐예요, 아버님? 할아버지, 아빠는요, 젊은 사람들만 나오면.
빨리 나가. 빨리 가. 다 들고. 손 놓고, 손 잡고 그래. 얘들아, 이리 나와. 빨리 나와. 불렀어. 네, 나가요.
예, 네, 나가요.
두 분 다 서울로 이사 오세요.
그래. 아유, 나 그냥 저 영감탱이 앞에서는 그냥 이 고리 타고는 영감탱이 판상 옆에 판상을 가면 그냥.
아웃되면 카시야.
아까 연결 아니?
아까 여기라 내가 이렇게 왔어, 자.
그러니까 내가
예.
나오세요!
죄송합니다.
워낙 급한 일이라서요.
저기 이거 너희 아버지하고 내가 아주 정성 들여서 갖고 무공해 채소하고 먹거리야. 그리고 이거는.
또 이건 이거 오십시오! 어!
죄송합니다. 워낙 급하게
이거 뭐 떠나지 뭐 한번 온다 그러더니 저기.